저 위원장님과 여기 계신 의원님들께 저 개인적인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그 나라에 전염병이 도는데요. 왜 제가 저만 가게 문을 닫아야 합니까? 제 친구는 회사도 다니고 백화점 쇼핑도 하는데요. 정말로 확진자의 이십 퍼센트가 나오는 자영업자의 시설이 가장 위험하기 때문입니까? 제 시간을 조금만 주시면 제가 준비한 게 있는데 일 분만 읽어도 괜찮겠습니까, 위원장님?
예, 말씀하십시오.
네. 국내 코로나 발발 이후로 작년 삼월부터 밀집, 밀접 이용 제한을 시작으로 집합 금지, 집합 제한이라는 행정조치가 지금까지 십구 개월간 이어지고 있습니다. 장기간의 집중적인 방역 조치로 지난 칠월 집계로 보면 자영업자의 빚은 육십육조가 넘어갔고요. 그리고 폐업, 폐업을 하는 업장이 사십오만 삼천 개, 하루에 구백구십오 개의 매장이 매일 문을 닫고 있습니다. 직원을 쓸 수 없어서 일 인 사업자로 전환한 사업자가 육만 명이 넘습니다. 그나마 폐업한 사업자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사업자 등록증을 담보로 대출을 받아 시작한 사업자들은 대출을 대출로 갚아야, 대출을 갚아야 하기 때문에 울며 겨자 먹기로 대출로 대출을 갚으면서 연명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자영업자의 마지막 선택을 언론에서 다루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제보를 받은 바 이 일간에 스물두 분의 자살이 접수되었고 이후로도 저희 천여 분이 넘는 단톡방에서 매일 소식을 전하고 있고 서로 위로하고 있습니다. 이에 이분들의 넋이라도 위로하고자 합동분향소를 차렸는데요. 이조차 사전봉쇄를 당했고 일곱 시간 만에 간신히 펴본 천막은 경찰에게 막혀서 그 옆에 맨바닥에 천막 천을 겹쳐서요. 그 일회용 툴 플라스틱 컵에 흙을 담아서 향을 피웠습니다. 이 기나긴 행정명령의 피해로 이 많은 분들이 생을 달리하셨다면 이거는 가해자 측에서 해줬어야 되는 게 아닐까요? 여기까지는 아니더라도 경찰과 지자체의 분향소 철-, 설치 탄압과 분향을 오시는 분들께도 일일이 신분 검사를 하는 등 위협적 행동은 이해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또한 분향소를 집회 시위라고 정의하고 제지한 상황에 대해서도 해명이 있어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자영업자 비대위 김기용 대표에게 집시법으로 두 건, 공무집행방해로 한 건 지속 가중이 되고 있고요. 집시법으로 부산에 계신 대표 한 분 한 건, 그리고 경남에 계신 대표 한 건 경찰 소환 조사 받은 바 있습니다. 설명드린 대로 평화적 목소리를 내기 위해서 노력한 대가입니다. 정말 죽을 만큼 힘들고 억울하나 다른 분들이 바보라 얘기할 정도로 착한 방법에 선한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다른 시위들 분향소와 비교해봐도 차별받고 있음이 분명합니다. 경찰은 지난 차량 시위와 합동 분향소에 대해 코로나십구 대응 정, 전국 자영업자 비대위 대표들에게 가하는 경찰 소환, 물리적 행위, 과도한 탄압을 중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예.